다 왔다. 다 왔다.
다들 지금 이제 체크인이라.
오, 다 왔다. 다 왔다. 다 왔다. 다 왔다.
다 왔다.
다 왔다. 다 왔다.
Thank you.
빼빼고 나왔다.
아,
안 돼, 안 돼.
먼저 가면 안 돼? 어, 얼른 아빠 따라가.
반딱 하미도 어이 카카 지치네. 똑똑하니 애야도 하야.
와우. 엄청난데? 오, 완전 좋아. 자기야, 대박이야. 어. 아, view가 왜 이래? 와, 와인 냉장고. 음. 좀 솔직하게 해야 돼. 십칠 일. 인원 네 명. 현진아, 어때? 여기 좋아? 현진아, 우리 여기 왜 온 줄 알아? 동생 생일이라 온 거야.
그래?
응.
그래 때려 온 거야?
응, 동생 생일이라고 왔어.
그래?
화이팅! 아이고.
네.
동생도 같이 먹자.
홍진아, 동생 하나 더 달래.
고마워, 영아. 근데 입에 안 들어갔어. 대박이야. 화장실 세 줄이야, 세 줄. 이건 콘서트야?
와, 이거 에스컬레이터 얘기한 게 이거구나. 못 간다고.
어.
와, 진짜 적응이 안 돼.
아빠.
아빠.
조금만 기다려. 사람 너무 많아서. 응. 아, 잘하고 있어. 푸드코트 줄 서 있는 거야?
이후엔 좀 조용해지겠다.
어. 아, 쉬러 왔는데 오늘 콘서트라니.
자동차 사줘줘. 신기해.
뭐라는 거야?
근데 자동차 사줘줘.
이렇게 시끄러운데 너무 잘 자는 거 아니야? 너무 부럽다. 언제 이렇게 술 먹어보나. 음. 골프장도 있어. 볼링장. 아이, 뭐야! 아이, 뭐야. 뛰어왔어?
이거 뜨거운 물이야? 뜨거운 물. 그래서 여기 보면 홍등.
안 돼.
아우, 저 개구쟁이 어떡해. 여기에서 번호 나오니까 좀 편하다.
너.
이제 잘 자네.
발가락 빠진다고.
그래?
음.
빨간색 가져왔어? 이거, 이걸로 틀어줘.
내가 어디, 내가 어디?
밥도 한 숟갈 넣어줘.
넣어줬어.
엄마, 나는, 난, 나는 꼬리도 내고.
시원해? 숭늉 맛있어? 아이, 머리통밖에 안... 응가야? <laughs> 경치 좋은 곳에서 웬 응가야. 거북이래, 거북이. 여기 전부 다 거북이야.
혼자 많았어. 혼자 말아 보고.
어, 가보자. 개구쟁이야.
거북이가 똥 싼 거 같아.
거북이가 똥 싸네.
어디 니까?
응.
어디가 자동 탔어?
거북이가 똥 쌌어.
그래?
응.
난 노래방도 잘 갖고 와.
알았어. 공항버스 타보자. 가자.
힘 좀.
응가했어.
아, <laughs> 귀여워.
응가했어?
응가했어.
가자.
응가, 응가. 피신다, 지금. 그렇지.
그러니까. 생각한 것보다 큰데.
아, 뜨거워.
이거, 이거, 이거 불이야, 불.
응. 현진 넘어져.
왕, 왕!
뭘 멍멍이야, 멍멍.
왕, 왕! 왕, 왕!
전 세계 강아지 없나? 있지 다?
바닥에서 자는 게 좋을 것 같아.
어. 저 침대랑 저 장 사이에다가 이불 어차피 두고 오니까.
응. 물 두고 오니까. 맛있어?
내가 아니까 이거 먹을 거야, 이거. 난, 난 이거 안 먹었고, 내가 이거 먹을 거야.
아, 저거 맛없어?
응, 이거 먹어.
저거 엄마 하나 줘봐. 엄마 먹어볼게. 그거 호박에서 구운 거라고 해서 엄청 달다는데? 아니야?
아빠, 나, 나, 난 이거 먹고 싶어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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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이거, 난 이거 먹고 싶어.
음, 너무 찐득하다.
이거 여기서 이렇게. 근데 맛있어?
우진, 우진이 표정 너무 웃겨. <laughs> 우진이 자꾸 쳐다보면서 먹어. <laughs> 우진아, 너 거 먹어. 그거 동생이 제일 좋아하는 과자인데. 얼마 없는 건데?
힘드나? 뭔데야? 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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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깎아 먹겠어. 난, 난, 나도. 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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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, 나는, 이거, 이거 다 먹었어.
다 먹었어?
응, 까까 또, 응.
주스 먹고 싶어? 얼만큼 먹고 싶어?
이만큼 먹고 싶어.
<laughs> 우진이도 먹고 싶어?
아니,
어, 엄마 그럼 포도 줄게, 현진이는. 동생 한번 양보해줄 수 있어?
응.
응, 기다려줘.
근데 내리도 안 네.
그래.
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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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내니까 사진이 보여줄 거야?
응, 동생 안 쓸 때 엄마가 현진이 빌려줄게.
응.
응.